네, 안녕하세요. 오부리킴입니다. 오늘은 그 잽잽이 코드 트라이어드 일, 이, 삼 번 줄에서 세 번째 시간인데요. 일단 이 번 줄에서 도를 찾아볼게요. 여기 도가 있죠. 레, 미, 파, 솔, 라, 시, 도가 되죠. 자, 여기가 십삼 플랫이에요. 우리 예전에 이 D 코드 아시는 분은 아실 건데요. 이게 D 코드 모양이에요. 이 D 코드의 어떤 그 루트 음은요, 요 레 음이군요. 이거를 잘 생각하시고 여기서 D 코드를 요 도 십삼 플랫에 걸쳐서 이렇게 잡으면 C 코드 모양이 되는데요. 구성을 보면 십이 플랫의 삼 번 줄이 솔이 되고요. 여기 십삼 플랫의 이 번 줄이 도가 돼요. 그리고 십이 플랫의 일 번 줄이 미가 됩니다. 그래서 솔, 도, 미 요런 느낌이죠. D 코드를 잡는다. 십이 플랫에서. 연습은 C 코드 D로 넘어가세요. D 코드, E 코드, F, G, A, B, C. 주의할 점은 B하고 C는 한 칸이고요. 나머지 E하고 F도 한 칸, E, F 한 칸이에요. 나머지는 다 두 칸씩 이동하시면 돼요. 연습 방법은 C, D, E, F, G, A, B, C 이렇게 한번 연습하고요. 또 반대로 자, C, B, A, G, F, E, D 이쪽에 와서 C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자, 요게 익숙해지시면 그 다음 단계로 어, 열두 키로 연습을 해볼게요. 저는 C, F, B 플랫 순으로 넘어갈게요. C, 여기 C음에서 C 코드, 또 여기서 F를 찾으세요. C, D, E, F 여기잖아요. F, F, 그죠? F. 그 다음에 B 플랫 한번 찾아볼까요? 여긴 B고 여긴 B 플랫이죠. 그래서 B 플랫, B 플랫 코드가 돼요. E 플랫 코드는 여기가 E고 여기가 E 플랫이죠. E 플랫. 그 다음에 A 플랫은 여기가 A, A 플랫, A 플랫 코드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D 플랫 코드가 되는데요. 여기가 D니까 D 플랫.
자, 그 다음에 이제 G 플랫, F 샵이라고 하고요. G 플랫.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G잖아요. G음이죠. G음, G 플랫. 자, 그 다음에 B, 여기 B죠. B. 어, 그 다음에 E 코드를 찾아요. C, D, E. 여기가 E죠. E. 그 다음에 A음을 찾아요. A. 그 다음에 D음을 찾으세요. 여기서 D니까 우리 D 코드 알고 있는 D. 그 다음에 G 코드. 그 다음에 이제 C 코드로 들어오죠. 이렇게 해서 어, 열두 키를 계속 연습을 해주시면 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요거는 어떻게 이제 쓰이는지 한번 볼게요. 어, 예를 들어서 어, A 마이너, 뭐 그 다음에 F, G, A 마이너, G, F 이런 식으로 어떤 노래 진행이 있다고 한번 볼게요. 어, 너라는 곡을 한번 보면 이종용의 너 음악을 틀어보면요. A 마이너, G, F, E, A 마이너, G, F. 리듬을 바꿔서 이렇게 한 음을 쳐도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우리가 잽잽이 코드에서 주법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먼저 코드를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돼요. 그게 안 되면은 사실 이 주법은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주법은 되게 다양하게 많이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짜, 그것도 있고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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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예요. 쿵딱 쿵딱 이제 짜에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도 있고 되게 다양한 게 많이 있어요. 뭐 한 백 가지 이상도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주법을 간단하게 이제 지금 이 시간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지금 코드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A 마이너, 이거 트라이어드, G, F, E에서 요 새끼손가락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새끼손가락을 가지고 어떤 느낌을 넣어주세요. 느, 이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부리를 여러분들이 이제 잘 하고 싶으시다면 이 코드를 일, 이, 삼 번 줄에 있는 잽잽이 트라이어드 코드를 항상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 그리고 주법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뭐 우리가 앞으로 충분히 설명을 하겠지만 이런, 어, 연습을 이제 꾸준히 코드, 어, 일, 이, 삼 번 줄을 일단은 음계를 외워야 돼요. 이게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거를 우리 영어로도 좀 외워야 돼요. 영어 뭐 알파벳으로 C, D, E, F, G, A, B, C 이게 먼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그 이 있잖아요. 요거 약지 손가락을 이제 루트음으로 삼아서 이렇게 이동하면서 이게 이제 D에 있으니까 D 코드 뭐 이런 식으로 외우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것도 안 외우고 뭔 오부리를 하겠다고 또 <laughs> 아니 뭐 응? 뭐지? 음, 잽잽이를 하겠다고 코드도 안 외우고 아 주법만 선생님 가르쳐 주세요. 주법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이러는데 사실은 코드가 중요해요. 주법은 정말 두 번째 세 번째 문제예요. 자, 그래서 이 그 일 번, 이 번, 삼 번 줄에서 예, 요렇게 나오는 D 코드형 잽잽이 코드를 활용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 나중에 이 폼을 이런 식으로 바꿔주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바꾸세요. 이런 식으로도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얼마든지 이 새끼손가락을 가지고, 어, 활용을 할 수 있어요. 뭐 한 번 더 볼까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자, 자, 얼마든지 그 요 남는 손가락으로 텐션이라고 하는데요. 어, 추가음을 우리가 넣을 수 있다. 어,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부리킴이 어, 이제 잽잽이, 이 잽잽이 코드가 뭐냐?
트라이어드라고도 하고, 뭐 일, 세 가지 음으로 잡는 거, 도미솔로 잡는 것을 이제 잽잽이 트라이어드 코드라고 하고요. 여러분들 이거 하루아침에 외워지는 거 아니에요. 이것을 빨리빨리 바꿀 수 있도록 상당히 연습을 많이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제 밴드에도 좀 많이 여러분 들어와 주시고요. 자료 많이 있습니다. 음, 카페에도 자료가 있고요. 그 지방분들은 그 레슨을 받기 원하시면 오브리를요, 음, 동영상 강좌가 있으니까요. 유료입니다. 그거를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 직접 레슨을 받으러 오시는 분도 뭐 강남에서 제가 레슨을 하고 있으니까요. 얼마든지 부담 없이 어, 재밌게 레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이제 날씨도 따뜻하고 이제 사실 음, 놀러 가기도 좋은 날씨잖아요. 근데 이제 기타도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 쳐주시고요. 이 나이가 들면 이제 이 손이 잘 안 펴져요. 그래서 이제 매일매일 연습을 하지 않으면 이제 많이 이제 굳기 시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 코드도 잡고 이제 스케일도 연습해 주시고요. 재밌게 오부리기타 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